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나이가 거꾸로 모아 아저씨 시프사부입니다. <laughs> 그동안 아저씨가 좀 몸이 많이 안 좋아서 이렇게 레고를 이렇게 놀지 못했어요. 여러분도 많이 기다렸을 것 같은데 이제 좀 몸이 많이 좋아져서 또 이번에 2022년 대작을 또 준비해 봅니다. 지난번 동물계와 인간계의 싸움 그 짤방으로 제가 했었는데요. 예, 이은 이제 후속타입니다. <laughs> 그렇죠. 이 아마존에 있는 이 어마무시한 동물계가 이 공룡들 포함해서 이 왕뱀들이 이 공룡들을 쇠뇌를 시켜서 지금 인간계를 공격하게 했죠. 예, 여기 지금 티라노사우루스하고 이게 빠졌는데요. 예, 조만간에 또 그것도 같이 포함돼서 지금 찾다가 못 찾아가지고 <laughs> 일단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. 예, 여기 여러분 알지만 이제 흑기사, 청기사, 예, 아주 그리고 사천왕. 예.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준비, 이거 짤방은 지금 짤방 효과가 좋아서요. 그 1분 안에 49초, 48초 안에 이걸 촬영해야 돼서 이걸 촬영하느라고 3시간 걸렸거든요. 이걸 다시 요거 전에 이제 준비 과정 그 처음에 보시면은 이 함대들이 그냥 아무것도 없었지만 이제 이거 피규어를 다 이제 이렇게 다시 재진열하면서 준비하면서 시간이 꽤 많이 걸렸어요. 이게 다스베이더, 제국의 군대가 워낙 우리 지구방위대들이 워낙 강하니까요. 이 어벤져스 군단도 있고, 그렇죠. 그리고 폴리삼, 예, 아주 그리고 우리 지구방위대, 예, 이 지구방위대에 지금 이제 제국의 힘이 워낙 세다 보니까 다른 은하계에서 같이 이제 지원 나왔던 모든 병력들이 지금 총 출동한 과정입니다. 우리 지구, 우리 특공대들이고요. 예. 이제 각자 이제 전쟁이 펼쳐질 텐데요. 그런데 이제 꼭 동물계라고 해서 이게 다 동물계는 아니까 요거 해골단도 여기에 포함됐습니다. 예. 이게 악의 무리이기 때문에 여기는 아주 최정예 그냥 요거 이제 제국의 군대의 아주 특전사들이죠. 예, 이 특전사들이 엄청난 활약을 할 겁니다. 예. 보기만 해도 비주얼이 아주 대단합니다. 예, 그리고 이거 해골단의 본부죠. 예, 이 본부에서 이 해적들이, 세계 총 해적들이 이 우리 그 지구의 마지막 남은 저기 요새라고 해야 되겠죠. 이 사자성을 이제 공격하려고 합니다. <laughs> 각 저기는 자, 닌자들이, 최고의 닌자들이 두 사람씩 여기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예, 여기도 닌자 둘, 최고의 닌자가 두 명이 저기 이렇게 들어갔고요. 각 함대마다 최고의 닌자가 이렇게 두 명씩 이렇게 배치가 있어요. 아이고, 누워 계시네. <laughs> 주무시면 안 돼요. 지금 전쟁해야 됩니다. <laughs> 자, 최고의 닌자들이 여기 두 사람씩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. 이게 잘 안 껴지네. 네, 최고의 닌자. 네. 그리고 요거는 좀 제가 특별하게 만든 함대입니다. 이게 이제 황금종족 아시죠? 황금종족이 돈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완전 용병들입니다. 용병. 이 용병들이 내 생각에는 이제 얘네들을 이쪽 거인족이 있고, 다니 이게 어마무시한, 예, 이 거인족들이 대단한, 예, 벌써 다르죠, 비주얼이. 예, 거기다가 또 이게 악어 군단이, 이게 아마존 여기가 요새가 이들의 이제 소굴입니다. 와, 이 또 보세요. 그리고 타마기, 우리 전쟁 저기 이제 우리 배틀했을 때 이 타마기 이 무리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. 이거 네, 후속 공격들이 이제 2차 공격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. 이쪽도 만만치 않습니다. 이게 이 코뿔소, 타그론이, 예? 타그론이 이끄는 이 어마무시한 군대인데 여기도 굉장히 아주 대단합니다. 뭐, 이 한폭 대폭까지 준비해서 지금 총 진격하고 있고요. 아, 여기도 만만치 않죠. 예, 우리 키만데 여기도 이제 이쪽 동물계하고 합세해서 지금 왕뱀이 주도적으로 아마존의 거의 대장군 수준이죠. 예, 얘네들이 거의 지금 이 공룡들을 다 이렇게 지금 윙.